여러분 안녕하세요.
우와, 재밌는 에그박사 영상이다. 와, 그런데 이 멋진 모자와 조끼를 양박사가 입을 수가 있다면 판매하는 곳이 없나? 에그박사 따라하려고 모자도 어디 이거 사고 조끼도 했는데 너무 마음에 안 들어. 에그박사 모자와 조끼 살 수 있는 방법 없을까?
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저는 에그박사입니다. 자, 오늘은 에그박사가 이렇게 모자랑 조끼 드디어 제품 출시되었습니다. 와우! 이 모자를 보게 되면 굉장히 가벼운 소재와 아 뜨거! 태양을 피할 수 있는 소재 모자가 되겠죠. 와, 그리고 빰! 요 조끼, 탐험가 에그박사를 상징하는 이 조끼도 나왔는데요. 보면은 와, 주머니도 지퍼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채집할 수 있는 용품들 여기서 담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제품이 나와 있습니다. 어떤 제품인지 바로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예쁜 띠지가 동봉돼 있고요. 이 사이즈를 보게 되면은 6세에서 8세용 그리고 8세에서 10세용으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모자. 아, 에그박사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. 모자. 아이쿠. 자, 굉장히 아담하고 작은 사이즈네요. 이 모자 보시게 되면은 에그박사가 쓰고 있는 모자 똑같은 형태, 그다음에 미니 사이즈로 제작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굉장히 가벼워요. 통풍이 잘 되는 소재로 이렇게 제작되었다는 사실 뿐만 아니라 이렇게 예쁜 스티커가 준비되어 있는데요. 짜자자, 이 스티커를 이용해서 모자를 꾸미거나 조끼를 꾸밀 수가 있어요. 와, 자, 에그박사가 입고 있는 조끼와 거의 똑같은 형태고요. 사이즈만 좀 작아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지퍼가 달려있고 매우 튼튼한 <laughs> 소재로 제작되었다는 사실. 그리고 무척이나 가볍습니다. 그리고 옆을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메쉬 소재라고 할 수 있죠. 통풍이 잘 돼가지고 등이나 앞쪽에 땀이 차지 않아요. 하지만 열심히 채집을 하다 보면 땀이 찰 수도 있어요 라는 사실 꼭 기억해 주시고요. 여러분들 주문 방법은 너무나도 간단합니다. 아래에 나와 있는 상세 페이지를 통해서 주문하시면 되는데요. 뭐라고요? 추첨을 통해서 무려 10분께 상품도 드린다는 사실! 자, 여러분들 그리고 이 조끼의 기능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조끼는요, 면 소재로 이루어져 있고요. 그리고 피부와 접촉했을 때 트러블이 일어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옆에 보면은 위쪽에 두 개, 여기 위쪽에 두 개, 아래쪽에 두 개, 이렇게 고리가 있어가지고 채집 용품이나 다른 액세서리를 걸 수 있다는 사실! 와, 놀라운 사실. 이제는 여러분들도 이 에그박사 탐험 키트만 있으면 누구든지 에그박사가 될 수 있다는 사실! 자, 그러면 여러분들 서둘러 가지고요, 아래 상세 페이지, 티처빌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 안녕! 우하! 우하! 우하!